차량 배선 DIY 필수템, 부직포, 양면, 마스킹 테이프 비교 사용법을 알려드립니다. 하네스 작업 시 유용한 정보가 있습니다. 5위입니다. 차량 배선 정리. 이제 걱정 끝. 튼튼한 부직포 테이프 무광 검은색 테이프 2개 묶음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깔끔하고 안전하게 배선을 정리하고 37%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주황색 HSPW 마스킹 테이프 10개 세트. 차량 도색에 딱 20mm 폭으로 섬세한 작업 가능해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꼼꼼하고 멋진 결과물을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국산 하네스 부직포 테이프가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차량 소음 걱정은 이제 그만. 깔끔한 배선 정리와 흡음 효과를 동시에 DIY로 완벽한 차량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2위입니다. 매립용 양면 테이프 5mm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차량 개조 및 부착에 필요한 강력 접착력을 저렴하게 경험하세요. 33% 할인된 가격으로 뛰어난 가성비를 느껴보세요. 1위입니다. 튼튼하게 3M 양면 테이프 그레이 20mm 5m 3개 세트. 차량에도 good. 뛰어난 접착력으로 차량용 접착에 최고예요.